심장막 삼출은 심장과 심장막 사이에 과도한 체액이 축적된 질환이다. 심장막은 심장을 감싸는 낭이다. 체액이 50mL를 초과하면 삼출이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 그렇다면 심장막 삼출을 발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심장과 심장막 사이에는 항상 얇은 층의 체액이 있다. 하지만 질병이나 손상이 있으면 여기에 염증이 생기고 차례로 체액의 양이 늘어난다. 그렇기는 하더라도 때로는 이전에 염증이 생기지 않고 심장막 삼출이 발생하기도 한다. 심장막 삼출은 심장에 압력을 가하고 작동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 치료를 받지 않으면 심부전을 일으켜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 이 글을 읽어보고 심장막 삼출을 발견하는 분석에 대해 알아보자. 심장막 삼출을 발견하는 방법. 심초음파. 이러한 기술은 심장질환의 가장 일반적인 방법 중 하나이며 축적된 체액을 정량화하는 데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기도 하다. 심초음파는 심장막 삼출을 발견하는 데 선호되는 검사이다. 심장 초음파로도 알려져 있으며 의사가 심장의 구조를 확인하고 혈액을 퍼올리는 능력을 검토할 수 있는 검사이다. 또한 도플러 심장 초음파를 통해 의사는 심장에서 나오는 혈류의 정확한 속도를 파악할 수 있다. 기술적 관점에서 볼 때 2차원 리듬 모드 심초음파는 심장막 삼출을 진단하고 정량화하며 관찰하는 데 이상적인 기술이다. 심장 바깥막과 측면 심장막 사이에 에코가 없는 것을 발견하면 의사가 심장막 삼출을 진단할 수 있다. 그 후 심장 전문의는 두 심장막 사이에 있는 공간의 크기에 따라 삼출액의 규모를 결정한다. 기본적으로 두 가지 유형의 심초음파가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심장 위에 가슴에 장치를 올려두고 소리를 내보내는 경흉부 심장 초음파가 있다. 또한 장치를 소화관에 삽입하여 식도까지 도달하는 경식도 심장 초음파가 있다. 경식도 심장 초음파가 더 자세한 정보를 제공한다. 심전도. 심전도는 심장의 전기적 활동을 기록한다. 기본적으로 의사는 심전도 검사를 통해 심장의 리듬과 기능을 평가할 수 있다. 심장막 삼출로 인해 그래프의 변화가 발생하지만 구체적이지는 않다. 대체로 의사는 QRS파에서 특정 이상을 확인할 수 있다. 이는 심실세포에서 발생하는 모든 전기방전의 합을 나타내는 벡터이다. 일반적으로 심장막 삼출이 있는 경우 의사는 QRS 전압의 감소를 확인할 수 있다. 마찬가지로 심장막 삼출이 있으면 T파의 평평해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다. 삼출이 매우 심하고 폐색이 발생한 경우 전기적 교대파를 관찰할 수 있다.
일반적으로 P파는 넓은 이정점으로 발생하여 이상을 나타낸다. 흉부 엑스레이, CT 및 MRI 엑스레이를 통해 심장의 구조적 변화를 확인할 수 있지만 MRI가 최상의 결과를 제공한다. 흉부 방사선 촬영은 의사가 흉부 부위의 모든 장기를 확인할 수 있는 엑스레이 영상이다. 컴퓨터 단층 촬영 또는 CT 스캔은 엑스레이를 사용하는 검사이며 의사가 단면 또는 3차원의 형태로 영상을 얻을 수 있다. 자기 공명 영상, MRI, 은 의사가 신체 내 부위 세부적인 모습을 2차원 또는 3차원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검사이다. 심장막 삼출의 경우 이러한 검사 중 한 가지 또는 모두에서 발견할 수 있는 심장음영의 변화가 있다. 일반적으로 250ml 이상의 체액이 심장막에 축적되면 음영이 커진다. 하지만 50ml 이상이 있어야만 심장막 삼출에 대해 말할 수 있다. 따라서 예를 들어 이상이 있어도 흉부 엑스레이에는 확대된 음영이 나타나지 않는다. CT스캔과 MRI가 훨씬 더 결정적이다. 심장막 삼출의 정량화. 심장막 삼출을 정량화하는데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기준은 없다. 모든 방법이 심장막 체액의 실제량을 파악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이다. 정량화에 가장 많이 받아들여지는 기술은 와이츠먼 박사가 제안한 기술이다. 이는 M-mode 심초음파를 바탕으로 한다. 이완기의 끝 무렵에 전방 및 후방막에 에코가 없는 공간을 더할 것을 제안한다. 총합이 10mm 이하인 경우 경도 삼출, 10에서 19mm인 경우 중등도 삼출, 20mm 이상인 경우 중증도 삼출이 있다고 말한다. 진단을 하기 전에 심장 종양과 심막낭종의 여부를 배제하는 것이 중요하다. 마찬가지로 의사는 가슴막 삼출이나 심외막 지방이 없는지 확인해야 한다.